WAU 유치부 친구들 아침 먹었나요? 세수는 했지요? 이제 우리 같이 함께 예배드려요.
모두 세수했나요? 밥은 맛있게 먹었나요? 장난감은 no no no. 예배 준비됐나요? 나는 세수했어요. 밥도 맛있게 먹었어요. 성령님 어서 오세요. 예배 준비됐어요.
잘했어요. 우리 WAU 친구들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 닮은 당신의 모습 그 누구보다 더 예쁘죠. 하나님 계획 속에 기쁨이 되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합니다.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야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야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5월의 찬양 말씀 따라 함께 배워볼까요?
주님 제게 말씀하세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주님 제가 들을게요. 말씀 따라 따라 따라, 말씀 따라 따라 따라. Yes, Jesus. 말씀 따라. 주님 제게 말씀하세요. 믿음으로 순종할게요. 주님 말씀 지켜 행해요. 말씀 따라 따라 따라, 말씀 따라 따라 따라. Yes, Jesus. 말씀 따라.
친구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모습으로 함께 예배드려 볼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시 한번 멋지게 예배드릴 준비해봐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정성껏 두 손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친구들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귀한 은혜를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친구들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사랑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사랑을 마음껏 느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시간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친구들에게 주시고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 또한 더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너희는 내가 명하는 대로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행하면 곧 나의 친구라.
요한복음 15장 14절.
요한복음 15장 14절. 아멘.
아멘.
예수님처럼 친구를 사랑할래요. 오늘의 중심 말씀을 전도사님을 따라서 힘차게 함께 읽어보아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요한일서 3장 18절 말씀. 아멘. 우리 WAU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짜로와 폴랄라의 하루를 통해 예수님처럼 친구를 사랑하는 방법에 대해서 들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우리의 귀를 쫑긋 하고 예쁜 자세로 말씀을 들을 준비가 되었나요? 멋져요. 우리 친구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잘 들어볼게요. 말씀 속으로 출발! 우와, 친구들, 짜로와 폴랄라가 맛있는 간식이 가득 담긴 바구니를 들고 미션을 하려고 한대요. 어떤 미션일까요?
자, 이제 미션을 시작해볼까? 짜로, 준비됐어? 어? 친구들에게 사랑 전하기 미션! 하, 아이, 그런데 나도 하나 먹고 싶다. 아, 맛있겠다. 으이, 안 되겠다. 짜로가 다 먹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어.
이 간식 바구니에 가득 담긴 맛있는 간식을 다른 친구에게 사랑으로 나누어 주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미션을 하려고 한대요. 과연 우리 폴랄라와 짜로가 이 맛있는 간식을 잘 나누어 줄 수 있을까요? 우리 한번 볼까요?
누구한테 초콜릿을 전해줄까? 준우? 준우 어때? 싫어! 준우는 지난번에 내가 가지고 놀던 인형을 뺏어갔단 말이야. 내 친구들 것도 다 뺏어갔어. 준우는 욕심쟁이야. 그래서 싫어. 맞아. 생각해보니 준우는 장난감도 잘 안 빌려줘. 우리 욕심쟁이 준우는 초콜릿 주지 말자.
그럼 누구한테 주지? 지아한테 줄까? 싫어! 지아는 겁쟁이야. 맨날 엄마만 따라다니는 지아랑은 친해지고 싶지 않아. 그리고 지아는 키 작은 땅꼬마야. 그럼 우리 반에서 키가 가장 큰 서준이한테 줄까? 안 돼, 싫어. 서준이는 뚱뚱하잖아. 뚱뚱한 서준이랑은 친해지기 싫어. 하긴 서준이는 아마 예수님보다 먹는 걸 더 좋아할 거야. <laughs> 맞아, 서준이는 안 돼.
짜로와 폴랄라는 이 간식을 어떤 친구에게 줄지 몹시 고민하고 있어요. 이때 간식 바구니에서 사탕과 초콜릿이 말을 걸었어요.
얘들아, 얘들아, 아무한테도 안 주면 그럼 우린 어디로 가?
으아! 지금 너희가 말하는 거야?
그래, 우리를 친구들에게 나눠주려고 여기 온 거 아니었어?
짜로, 폴랄라. 예수님은 아무도 싫어하지 않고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어주셨어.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셨어.
맞아! 예수님은 사람들이 싫어하는 죄인들까지도 사랑해 주셨다고.
만약에 너희들이 예수님처럼 모든 친구들에게 사랑을 전해준다면 예수님이 정말 기뻐하시지 않을까? 아, 너희들 말이 맞아. 짜로, 우리 정우한테 가볼까? 응, 정우는 친구들한테 나쁜 말을 해서 싫었는데 생각해보니까 나도 정우한테 사랑을 전해주면 좋을 것 같아.
그렇게 짜로와 폴랄라는 정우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달하기로 했어요.
정우야, 이거 먹어. 있잖아, 예수님이 널 아주 사랑하셔. 그리고 우리도 너가 좋아. 맞아, 우리 친하게 지내자. 우리 집에도 놀러와.
짜로, 내가 지난번에 네 간식 뺏어 먹었잖아. 그리고 폴랄라, 내가 너한테 목소리 크다고 시끄럽다고 놀렸잖아. 그런데도 나한테 잘해줘서 고마워. 그리고 이제까지 너희들을 함부로 대한 거 너무 미안해.
괜찮아. 우리 앞으로 더 더 친하게 지내자.
그래도 돼? 그럼 나 너희들이랑 같이 교회에 가고 싶어.
우와, 예수님이 엄청 엄청 좋아하실 거야.
짜로와 폴랄라가 정우에게 사랑을 전하자 정우는 자신의 잘못을 사과하고 교회에 가고 싶다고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짜로와 폴랄라는 모든 사람들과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전했답니다. 친구들, 오늘 짜로와 폴랄라는 어떤 미션을 했었나요?
맞아요. 예수님의 사랑을 다른 친구에게 간식을 나누어 주며 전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짜로와 폴랄라는 미션을 시작하기도 전에 어려움을 겪었어요. 그건 바로 친구들의 미운 모습이 생각났기 때문이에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은 평소에 어떤 모습인가요? 내가 미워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이 모든 사람과 친구가 되어주고 있나요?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만 친구로 지내고 있나요? 친구들, 우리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과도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했죠? 맞아요. 사람들이 너도 나도 손가락질하고 미워하는 죄인들까지도 예수님은 사랑으로 먼저 다가가시며 친구가 되어주셨어요. 친구들, 내가 미워하는 친구들의 미워하는 모습과 행동을 우리 친구들도 모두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나요? 우리는 모두 잘못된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런 잘못된 모습까지도 정말 정말 사랑하는 분이 계신데요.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정말 정말 사랑하셨어요. 그렇게나 사랑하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에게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오늘 읽었던 중심 말씀을 전도사님을 따라 한 번 더 함께 읽어볼까요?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좋아요. 친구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말로만 사랑하지 말고 우리의 진실한 마음을 담아 행동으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친구들, 그렇다면 행동으로 사랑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친구가 넘어졌을 때 친구에게 손을 내밀며 일으켜주고, 두 번째, 나에게 맛있는 간식이 있을 때 혼자만 맛있게 먹지 않고 친구에게 나누어주고, 세 번째, 친구들끼리 치고받고 싸울 때 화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행동으로 사랑을 전할 수 있어요. 우리 WAU 친구들 모두가 말로만 사랑하는 것이 아닌 행동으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멋진 WAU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의 두 손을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죄인인 나를 먼저 죽으시기까지 사랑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그 사랑을 날마다 깨닫고 다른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진실함과 행함으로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번 주 짠짠 미션을 소개합니다. 친구에게 행동으로 사랑하기. 친구가 넘어졌을 때 땡땡아 내 손 잡고 일어나. 친구가 어려운 상황일 때 땡땡아 내가 도와줄게. 친구가 배고플 때 땡땡아 내 거 같이 나눠 먹을래? 이렇게 말하며 예수님의 사랑을 행동으로 전하는 우리 WAU 친구들이 되어보아요. 두 번째 미션, 야미 바이블. 친구들, 벌써 5월 한 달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6월까지 가족과 함께 잠언 말씀을 읽어보아요. 오늘 들은 말씀을 기억하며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한 주 동안 친구들에게 실천하는 우리 멋진 WAU 친구들이 되기로 해요. 그럼 안녕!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